여러분, 제가 이거 냉정하게 얘기할게요. 나경원 전 의원이 선대위 참여한다고 역풍 분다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자체가 그거 저는 그래요. 그러니까 뭐냐면 누구를 자꾸 배제하는 얘기가 나올 때 배제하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잘 봐야 돼요. 그러니까 나경원 후보가 비호감도가 높다 뭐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를 나오는데 그런 식으로 되면 다 존재감 없는 정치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나경원 의원이 나경원 의원의 걸맞은 자리에 가면 뭐 지금 선대본부장을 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뭐 선대본부장 하겠다는 거예요? 뭐 김종인하고 동급의 뭐도 아니고, 응? 의사결정 라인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지금 나경원 의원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럼 나경원 의원 지지하는 사람들을 보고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 비토, 아니, 그러니까 저는 이게 그러니까 중책을 맡는, 그러니까 의사결정 라인에 있는 거면 모르는데 선거에서 이름을 거는 걸 가지고도 난리를 치면 그러면은 그건 선거 끝나고 어마어마하게 또 빈정이 상하지. <laughs> 아니, 저 같은 경우도 그러면 이준석 같은 경우에도 제가 뭐라고 그래요? 이준석 이번에 선거에서 안고 가는 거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제가 이준석 대표한테 요새 이게 뭐야? 뭐 이래? 막 이렇게 얘기를 해도 그럼 이준석 내쫓아야 됩니다. 뭔 소리들 하고 있는 거야? 그건 아니라는 걸 얘기를 하잖아요. 선거 때는 가능한 한 많은 사람들을 품고 가야지. 지금 이게 또 뭐냐면 윤석열 후보가 될 것 같으니까 이렇게 난리가 나는 거예요. 윤석열 후보가 될 것 같으니까 최소한의 인원으로 먹으면 자기네들이 공을 다 먹는 거 아니야. 그쵸? <laughs> 아, 그래, 그러거나 말거나 안 돼. 그러거나 말거나 안 돼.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저 같은 경우. 그래, 뭐, 저를 이제 뭐 한다고. 막, 뭐야. 뭐 이러고 그냥 막, 안 해, 안 해, 안 해. 니네 다 처먹어. <laughs> 니네가 거기 들어가서 처먹는 것보다 나는 훨씬 더, 유튜브가 됐거나 사회적으로거나 내가 강연을 다니는 건 모르나 나는 훨씬 더 자리를 잘 잡았으니까 그냥 니네 다 처먹어. 그리고 지금 밖에서 사회활동 많아, 뭐 할 거 많아. 지금 뭐 니네가 못하는 거, 나 아니면 절대 못하는 거 많다. 알아서 내가 할 테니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저 같은 인간 얘기고 국민의힘 내부에서 여의도 정치 내에서는 누구를 배제하려고 그러면 나중에 그냥 전쟁 나는 거지. 저는 기본적으로 나경원 의원이 선대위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이 아니에요. 제가 이준석을 반대하는 것도 아닌데 나경원 의원을 반대하겠어요? 그리고 이거 역풍이 분다. 그놈의 역풍 어디서 부는데? 그것도 역선택이야.
그렇게 그런 식으로 있잖아요. 적당하지 않은 과분한 자리에 갔다라고 했을 때 나경원이 그 자리에 어울리냐 아니냐는 얘기할 수 있을지언정 나경원 존재 자체를 비토하는 건 그거는 저는 반대예요. 나경원의 존재 자체를 비토하는 식으로 가는 건 그건 정치가 아니야. 그거는 마녀사냥이죠. 그런 거를 그런 식으로 됐을 때 저도 그런 걸 해봤지만 마녀사냥이 됐을 때 디펜스가 붙어야지. 그러니까 그게 이제 진영이죠, 진영. 그러니까 보면 제 입장에서는 저도 이제 나경원 의원을 공격했었던 입장에서 보면은 우파들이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하니까 나경원 보호가 안 됐던 거야. 그럼 나경원 말고 다른 사람이 그 위치에 있었으면 나경원 의원처럼 안 됐을까? 난도질 당했어. 왜 우파들이 그렇게 우파들 가지고 이렇게 프레임 공격을 하기가 쉬웠는지 알 것 같아요. 좌파가 프레임 공격을 하면 그 프레임 공격을 우파가 받아서 자기의 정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같은 진영 내에 있는 사람을 정적이라고 생각하고 제거를 좌파의 손을 빌려서요. 좌파는 자기 정적을 자기 손으로 하거든. 미투를 터트리는 거 우파 손 빌려서 좌파가 좌파 권력투쟁을 하지 않는데 우파들은 좌파 손을 너무 많이 빌려. 그러니까 정치투쟁이 기본적으로 기울어진 운동장 꼴이 나오는 거지. 뭐 그렇습니다. 나경원 의원에 대해서 물어보셔서 이것도 한마디 했습니다.